축구공도 재밌었습니다. 하산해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힐링터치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축구인이라면 어, 장소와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열심히 운동하고 기술을 연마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인천 계양구 계양산 등산하러 왔다가 운동장에 있길래 어, 축구공을 한번 어, 가볍게 몸 풀고 한번 등산하도록 할게요. 자, 화이팅! 출발!
슛볼은 나의 친구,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 슛볼은 나의 친구, 승리의 볼을 향해 꿈을 날리자. 패스 패스 패스, 내 꿈은 축구왕, 세계에서 제일 가는 스트라이커. 패스 패스 패스, 힘차게 달려라 우리의 슛돌이 슛돌이.
자, 계양운동장은 잔디 구장 상태 괜찮고 좋습니다. 합격! 자, 다음 코스로 이동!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자, 놀이터는 결론. 그래서 축구는 운동장에서 하세요. 아, 위험해요. 자, 다음 코스로 이동. 아, 네, 이제 계양산 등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간단하게 몸 풀었는데 여기선 더 이상 뭐 할 데가 없어요. 위험해서. 아, 사람 좀 없는 데서 좀 했고요. 아, 짧게 했는데 그래도 언제나 볼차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아, 오늘 계양산 얼마나 빡셀지, 얼마나 호흡이 찰지, 짧은 산이지만 한번 오늘 기분 전환 겸 올라가도록 할게요. 벌써 호흡이 차네. 아, 큰일이다.
꽃향기만 남기고
계양산 등산로 도착했고요. 아, 평일 오전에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여덟 시 좀 넘으니까 아홉 시쯤 되니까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고 최단 코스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산에 오니까 푸르고 너무 좋습니다. 아, 아직 오월 아닌데, 아, 오월이구나. 오월은 푸르구나. 어린이들 세상. 하여튼 기분 좋게 좀 순수한 마음으로 한번 등산하도록 할게요. 날씨 좋으니까 기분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도 그럴까요? 음, 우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볼은 나의 친구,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
자, 정지코스 달리기. 자, 아, 야자 매트인가요? 아, 역시 달리기 좀 편하고, 아, 언덕도 있어서 훈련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계양산은 계단 지역이잖아요. 야, 언덕배기, 진도배기, 언덕배기. 아, 이제 계단 코스 이동. 아,
눈빛이 싹 변했지.
이렇게 첫 번째 쉼터 도착합니다. 야, 항상 여기서 물 한 잔 먹어야죠. 몸도 풀 겸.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계양산 정상입니다. 어, 두 번만 넘어가면 되니까 금방 가겠죠. 하늘 너무 맑고 좋네요. 하늘 너무 맑고 좋다. 축구하기 좋은 날씨예요. 으차. 축구하기 좋은 날씨. 그럼 여기서 몸 좀 풀고, 이제 너무 더워서 땀이 나니까 이제 상의만 좀 탈의하고 정상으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파란 나비처럼 날아가 잡지 못한 건 다 네 몫이니까.
아이 추워라. 어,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다.
활짝 꽃 피웠던 시간도 이제 모두 내게 lie lie lie. 붉게 다 버려진 너와 나, 난 괜찮아 넌 괜찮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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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름 한 점 없이
역시 땀 흘리고 먹는 물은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몸이 원하니까.
꽃향기만 남기고 갔던 나.
음. 아, 더 힐링되네요. 행복하고. 음, 하늘 봐봐요. 장난 아니에요.
꽃향기만 남기고
이제 여기서도 훈련 한번 하고 정상으로 가도록 할게요.
도전. 아, 오케이, 여기까지. 하, 그, 역시 축구는 운동장에서 안 다치게.
You and me 미칠 듯이 뜨거웠지만 처참하게 짓밟혀진 내 하나뿐인 라일락. 난 하얀 꽃잎처럼 날아가
아, 아, 네, 이제 숲속으로 들어와서 등산 이어가고 있고요. 아, 이제, 아, 계단 지역 이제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축구공을 왜 들고 갔냐고 지금 보신 분들은 궁금해할 수 있는데, 어, 축구는 축구장에서 하자. 어, 그런 컨텐츠입니다. <laughs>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위험한 점이 있었어요. 날파리들 벌레 끼면 이렇게 축구공을 돌리면은 날라오지 않아요. 아주 좋습니다. 어, 이렇게 정글링으로 돌려주면, 어, 날파리가 꼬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잘 가져온 것 같아요. 아, 그럼 계속 산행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산속 들어왔는데, 아, 축구공 들고 가서 저도 신기하지만, 아, 오늘 나무 계단 보수하러 오셨나봐요. 아, 지게 메고 엄청 무거울 것 같습니다. 고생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안전하게 등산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아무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 계양산 오면은, 아, 계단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은 항상 이 타이어 있는 벙커에서 쉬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힘들어요. 아, 여정 되면 한번 쉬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타이어 벙커. 근데 생각보다 근육은 안 풀렸는데, 어, 몸도 좀 가벼운 것 같고 다행인 것 같아요. 좀 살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식이조절만 더 잘하면 더 잘 빠질 텐데, 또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또 롱런 해야 되니까 즐기면서, 어, 서비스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머지 계단까지 출발. 계단지역 계양산, 계단지역 계양산. 장날이 장날이네요. 공사 중에서 우측으로 우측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새, 새로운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아, 가는 날이 장날 어지럽습니다. 그럼 이제 쉬는 공간이 나오죠. 이렇게 정상이 전에 마지막 도전, 마지막 도전. 어,
보는 나의 친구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
아직 다리가 살아있네. 이제 정상 다 왔습니다.
나의
역시 아무 데나 축구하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정상으로 다시 이동할게요.
세계에서 제일
다시 이렇게 계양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짜잔.
Single time you look at me, I lose it. Why don't you come sit next to me?
이제 온 이어서 조금 아쉽지만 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Let things like it used to be.
자, 축구공과 등산을 함께 했는데요. 아, 저는 하나도 안 힘듭니다. 근육도 여유 있고 지금 내려가서 축구하라고 하면 축구도 하겠어요. 아, 근데 오늘 일정이 많아가지고 바쁘니까 어, 일 처리 좀 해야 되고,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축구도 못해요. 짜잔. 아, 애벌레 장난 아니네. 오늘은 핫브레이크 하나 먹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Can you hear me, baby? Lonely. I know you.
자, 이렇게 간식도 다 먹고 물도 먹고 잘 쉬었으니까 이제 하산으로 돌아갈게요. 축구공도 재밌었습니다. 하산에서 뵐게요. 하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축구공만 놔두고 갔단다. 헤이!
자, 이제 하산 이어갑니다.
축구공만 놔두고 갔단다.
빼놓지 않았어요. 가져갑니다.
헤이!
안녕 goodbye.
근데 언제 오실 건데요?
내려갈 땐 발걸음이 가볍죠. 인싸가 되어버린 축구공 하나만 들고 갔는데 저도 쳐다볼 것 같습니다. 원래 안 이랬는데 유튜브 하고 나서 이렇게 됐어요. 그냥 재밌게 살죠 뭐. 아이고, 고생이 많으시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이젠 안녕 goodbye. 뒤는 절대 안 봐. 미련이란 이름 맹세 하나뿐 너에게서 떨어져. 꽃향기만 남아.
자, 이렇게 이십삼 년 오월 삼 일 계양산 등산 이제 하산 마무리하고요. 아니, 오늘 일정 다섯 개가 있어서 그거 처리하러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구는 안전하게 잔디구장, 잔디 좋은 곳에서 안 다치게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미칠 듯이 뜨거웠지만 처참하게 짓밟혀진 내 하나뿐인 라일락. 난 하얀 꽃잎처럼 날아가 잡지 않는 것은 너니까. 살랑살랑 부는 바람에 이끌려 봄은 오지만 우린 bye bye bye.